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국내 증시가 조금은 위축돼 있지만요. 유동성은 풍부한 것만큼 자금은 어딘가로 집중될 텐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공모주 시장입니다. 커지는 공모주 시장으로 이 수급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음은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금의 또 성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언제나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성장성이라는 거죠. 오늘만 잘 마무리하시게 되면 또 오늘 주말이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또 우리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금요일 좀 좋은 결과 있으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어보브반도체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제 영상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기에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위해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주가의 흐름이요. 최근 들어서도 그렇고 특히 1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바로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면서 이제 다 빨간불이에요. 어제도 이렇게 고점을 찍었고 오늘도 연이어서 3.64% 정도 상승하는 흐름으로 현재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의 주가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계속적으로 추세를 잡고 올라가요. 물론 잠시 조금씩은 숨 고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겠지만 그쵸? 워낙 또 그동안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고 오늘로 따지면 6거래 연속입니다, 여러분. 지금 굉장히 또 좋은 시그널이다. 상승 시그널이겠죠? 그동안 여러분 22일 날 한번 상한가도 기록했었고 그러고 나서 다만 약간 불안한 요소는요. 이 11일부터 이날부터 18일까지 주가 여기서부터는 뭐 좀 파란색이었잖아요. 하지만 이미 지나간 겁니다. 이후 이렇게 6일 연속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일정 부분 어느 정도 회복도 했고요. 앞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시장의 뭐 조건이라든지 관련 사안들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급등세를 보이다 보니 투자 경고 종목으로 또 지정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나와주곤 있거든요. 일단 어보반도체가 여러분 크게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였어요? 국내를 대표하고 있는 팹리스 비메모리 반도체 제조 기업인데 여전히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온센서입니다. 이 온센서 AI 핵심 기업인데 국내 1위죠. MCU 기업으로 이 sensing 기능에 따라서 인공지능 기술까지도 뭐한 거예요? 예, 접목한 겁니다. 한마디로 sensing 기능에 뭐 통신이라든지 데이터 처리, 인공지능 기능 등을 추가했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차세대 인공지능 기술이다. 한마디로 지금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인데요. 여기에 온센서 AI 두뇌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MCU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 성장성에 대비해서 준비 중에 있다는 거고요. 이번에 어떻게 보면 대대로 터진 거죠.
그래서 당장에 더 다음 주 주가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한 가지 다행인 것은 뭐예요? 가격을 좀 눌러서 어느 정도 투기하고 지금 피하고 있습니다. 일정을 조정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다음 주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이 상승 흐름을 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무엇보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내년에 3천만 개, 자, 3천만 개의 MCU 추가 공급 예정 중에 있습니다. 한마디 재파 터진 거죠. 향후 삼성을 좀 기본으로 해서 이제는 어디까지? 자, LG까지도 글로벌 가전업체들의 이 온센서 AI 적용 확대에 대한 수혜 기대감에 주가는 이제 계속적으로 치고 갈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 센서 데이터로 이 AI 가전의 경쟁력을 좀 높이고 있잖아요. 특히나 삼성전자가 이 어보반도체의 협력 강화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뭘 검토하고 있냐면 지분까지도 검토를 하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은 세워지지 않고 있지만 언제 어느 순간에 발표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추가 투자가 확정된다면 아마도 삼성 벤처 투자가 주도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요. 이미 삼성전자는 발빠르게 지난해 8월이었죠. SVIC 556호 신기술 이 사업 투자 조합을 통해서 어보반도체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한 35억 정도 됐는데요. 1.8% 정도의 참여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삼성전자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총 얼마요? 4천억대에 불과합니다. 아직도 크게 갈 일이 멀다는 거. 그럼 지금 대세는 아시죠? AI와 바로 반도체입니다. 특히 그동안 역대급 거래량 계속적으로 나와주는 가운데 전 다음 주 얼마나 더 크게 갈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는요, 제2의 뭐다? 제주 반도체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특히 전통적인 토종 국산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향후 AI용 반도체 시장 규모 자체가 2027년도에는 한 1,500달러까지 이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동안 정말 믿음이 있어서 지키고 존버하신 분들 열매를 거두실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그동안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크게 오를 땐 이렇게 한 번씩 거래량 나와줬죠. 이게 바로 또 여러분 반영될 겁니다. 앞으로 한 달, 특히 향후에 여러분들한테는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어보반도체가 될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제 최종 목적지 얼마까지요? 현재 4천억이지만 자, 1조를 향해서 달려갈 겁니다.
지금도 한창 무슨 기회요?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특히 오늘 여러분 어제도 그렇고 이 상승 나온 자리에서부터 여러분들 새롭게 나오는 소식입니다. 현재 증권사에서도 급하게 좀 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는데요. 내용이 나름 생각보다 커요. 규모가. 이렇게 고급 정보들 흘러넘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는 부분이에요. 자, 어보반도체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자, 3588 번호요. 어보반도체의 어보라고 보내세요. 두 글자로. 자, 빠르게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렸던 정보를 종합적으로 해서 공유할 거고요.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주말이니까요. 자, 어보반도체입니다. 정보는 무료예요. 010-8099 자, 3588번으로 어보라고 남기신 분들한테 빠르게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더 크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때 구간에 맞는 충분한 또 피드백까지 받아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010-8099 자, 3588번으로 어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어보브 반도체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워낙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주가도 많이 상승세를 좀 타고 있잖아요. 그도 그럴 것이 바로 AI 반도체 시장 자체가 성장하고 있고 또 반도체 업황에 대한 회복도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를 반영하듯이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온센서 AI 때문이라 더 크게 주목을 받는 게 바로 어보브 반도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거래 정지 우려까지 나올 정도잖아요. 여기에 또 대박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갤럭시 24 삼성에 여기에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올해 갤럭시 24를 시작으로 해서 뭐 TV라든지 냉장고, 세탁기 할 것 없이 모든 가전에 자, AI 탑재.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잭팟 터졌다고. 바로 내년에 3천만 개 삼성전자 수주 초대박이죠. 그러니까 삼성에 쉽게 말씀드리면 모든 가전제품에 이 AI가 탑재되는 거 다 안 들어가는 게 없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어반도체가 필수적으로 꼭 들어갈 수밖에 없는 바로 브레인 역할, 두뇌 역할을 하는 게 바로 MCU인데, 이런 재료, 더 좋은 재료는 없겠죠. 더군다나 이제 삼성전자가 어보반도체의 추가 지분 투자까지도 지금 뭐하고 있어요? 검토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본격적으로 같이 양사 간의 협업을 강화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번 계약을 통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좀 파격적인 공급 계약으로 인한 기대감, 당연히 가전제품 생산에 필요한 반도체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이를 반영하듯이 이렇게 어보반도체가 5거래 연속, 오늘 보니까 바뀌었습니다. 6거래 연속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 어제도 최고가 경신을 했고 오늘도 상승. 전 다음 주도 이 흐름 그대로 탄력받고 올라갈 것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길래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변수가 많은 장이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오르더라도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당장에 어느 자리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흐름 가운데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고 판단이 안 되신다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어보반도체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자, 3588번으로요. 어보라고 남겨주세요. 두 글자로. 자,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이 자리에서 더 흔들리지 않도록 도움드릴 겁니다. 그럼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 말씀드렸죠. 세력들은 항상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기도 하지만 내리기도 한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제가 동시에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한지 아시겠죠, 여러분? 만약 이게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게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 반드시 돈도 돈이지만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그럼 걱정하지 마시고요. 나 부담 없이 어보반도체입니다. 무료 010-8099 3588번으로 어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특히 실시간으로 여러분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주신 분들한테는요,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 또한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침 또 주말이잖아요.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 선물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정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